지금 5시 10분입니다. 5시 반 버스예요. 너무 졸려. 잠을 2시간밖에 못 잤지. 어느 순간 자고 있던데?
누가 내가?
나. 빵빵이. 버스 타는데 도착.
유니클로 입고 온 거 아이가? 어?
사야 되는
아, 그때도 샀나?
자리 지정이잖아 이거.
체리가 내리. 어? 체리가 내리.
우리 아재랑 황태가대는 아직 못 들어와서 혼자 들어와 있습니다.
정상호 고객님께서는 게이트 39번으로 나오셔 직원의 안내를 받아주시기 바랍니다.
뭔가 주의 좀 해.
On the left side will open. Thank you for taking the Keikyu line.
오늘의 숙소는 시부야 도쿄스테이. 너무 더워서 옷을 벗었어.
아, 이게 닭이 그죠?
바깥에요. 감자 사라다. 사람들이 많이 집는 거. 알 들어간 거.
뭔가?
맛있어요?
괜찮아. 아, 내는 거 맞나? 어?
우리 어차피 이거 짐 한번 놔둬야 된다. 엘비스. 이거 가져.
밖에서 한 게 끝인가 봐. 뒤로 와봐. 지쳤나요? 다크서클 장난 아닌데?
이렇게 안 해요?
옆으로 좀 가봐. 여기는 세탁기도 있습니다. 전자레인지도 좋다. 화장실 꽤 넓다. 그리고 이 숙소의 좋은 점, 베란다가 있습니다. 베란다. 안 와. 아니, 캐리어 다 여기 있다, 나. 여기서. 이거 음료 같아.
물이다.
이거 똑같은 건데 탄산수 아니야?
탄산수.
그지? 이게 물이지? 아, 토마토? 먹어봐야겠다. 토마토. 다 건들고. 어? 오늘은 아재가 예약해놓은 이름 뭐라 했지? 뭐래?
기다리란다.
아까 낮에 찌개면 먹었는데 졸라 맛있었어.
어디야?
현진각.
어?
<laughs> 왜 저래? 지금 잠이 덜 깼어?
아, 이거 쌓여서 못 봤나 보다.
배 아프네. 뜨겁지? 오! 이거 우리 예열이 너무 많이 됐어.
아, 맞다. 나 거기 안 가봤다.
뭔데? 맛있나?
안 가봤다.
아.
근데 걔도 걔
이제 비싼 데로 이사했대요. 완전.
바로 먹는 거야?
이거는 바로 나온 거.
아, 이거.
쳐서.
옛날에 그거 샀다니까. 나이키 말고 공판장 가가지고.
그렇지. 맥주, 양주 이런 술이 딱 깔리겠지.
술 문화가 다르다.
다르다 확실히.
우리는 술 먹으려고 만나는 거야.
어떤데?
추가.
뭐라고?
그래 먹지 마. 아, 욕했어.
뭐라고 얘기했어?
어 씨발 이랬다.
공항에서.
최근에 그 홍콩 갈 때.
이거 하나 먹든지 같이 나눠 먹든지 이거. 난 안 먹는다. 본인 먹어라. 무 하나만 집어줘.
알았어.
난 안 먹는데 계란.
나 두 개 먹어.
와.
이거 맛있단 말이야. 무?
응.
이게 푹 퍼져가지고 맛있는데. 봐봐. 짠. 짠. 10년 전에.
마스 때문에 입을 못 벌려.
그 이마 이렇게 올려. 이렇게.
아니, 다 해. 그냥.
아, 줘. 이상한 데도 던지지 말고.
그 원래 걷고 찍어야 되는 거야.
뭘 모르네. 둘째 날. 오늘 사고 처음 입어본 캐피탈 맨투맨. 팔이 짧아서 큽니다.
La verdad, me pensaba que sería un sabor a carne fuerte y no, era muy suave.
가파거리라 했나?
가파바시.
갓파바시 거리입니다. 칼도 팔고 그릇도 팔고. 와, 그릇 봐라. 와.
옛날에 진짜 모르는 이제 아이돌 약간 민문이.
민문이 낫지, 민문이. 집게도 사야 되는데.
여기는 나무 거의 칼이다, 그치?
藤のが結構いい。緑の。
저쪽으로 가야 돼. 여기 보인다. 도시락통, 벤또. 벤또. 여긴 다 큰 거다. 호빵맨 그릇. 또 있다, 칼집. 가볍다. 가벼워?
응, 그리고
가볍다. 이거 하자. 어? 이거랑 이거 가두.
이거 이거 어디 건데 이거?
어. 잠깐만, 이거 만져보자. 눈 감고 잡아봐. 뭐가 가벼워?
이거 가볍게
그치? 그게 가볍지?
근데 그리고 이게 난
이 모양이 좀 더 크잖아.
살짝 그리고
はい。お名前入れます？
네임?
Name.
어.
그냥 금해라고.
김? 응. 하이.
日本語。 Japanese English?
한국어지.
韓国語?English でいい？
English로.
아니 English로 그냥 그 한자로 그만 김.
KIM으로 하자.
그래?
これか、this English.
아, no, no.
너무
大丈夫.
어,
어, 大丈夫. 칼 이름 각인한다 해서 다시 찾으러 왔어요. 아, 오케이. 아, 예쁘다.
뭐 일본 좀 멀리 가라 멀리. 가라 가라 앞으로 가라.
골프 찍고.
빨리 라이드 해라.
의자가 괜찮은가? 위에 안 올라가고? 자전거는 주차하고 여기 잠가줘야 돼. 한국처럼. 간장. 선물용. 끝이야?
에이코스.
에코스.
가방 샀나?
아, 드링크 맥주 먹을 거야?
네, 그 제일 큰 거. 아, 그냥 아, 그 디어 같은 거.
우리 그 따릉이처럼.
어제 편의점 자기 1차로 사고 갱지 편의점 갔다 오자 내가 살게 해서 갑자기 또 편의점 폭주.
우리 밥 먹고 들어가면서 사서 먹고
갑자기 부족하면서 또 나갔어.
또 갔어요? 뭐 샀어요?
그냥 뭐 군것질 다 담았지.
라면 먹어보지.
닌 좀, 아, 밑에는 못 봤네.
먹어.
똑똑 하고 예 이랬어. 그리고
아, 이래야지. 얘 뭐야?
아, 그리고 똑똑 한 번 더 하대?
아니 내가 어제 우리 방 청소하지 말까.
똑똑 하길래 예 이랬어. 그냥 있다고 하니까 그냥 내가 봤을 때 청소 맡았어. 청소 맡아서 예.
몇 시쯤?
한 10시.
예.
그럼 니가 좀 늦게 나갔네.
똑똑해서 예 또 똑똑 하길래 예. 근데 갑자기 지가 뭐 마스크 키가 있나 봐. 쓱 열고 이래. 남자.
니 팬티 봤나?
아니 나도 예 하고 그거 이거 문 앞에 이거 있는 거 사람 있나 보려고 나가 팬티만 입고 이래 나갔어. 이래 보고 있는데 갑자기 문 열리래. 문 열리래.
아, 미쳤어.
그래서 팬티 입고 여기 위에 안 입고 있는데 이래 열린다. 이렇게 마주쳤다.
그 여자 놀랐겠다.
아니 남자.
아, 남자 다행이다.
그러니까 내가 봤을 때 20대 초반인 것 같다. 이러니까.
외국인이죠?
아니 일본인.
아, 일본인이요?
막 이랬어.
미안하다.
그러니까 뭐 clean clean 뭐 이러니까 그러니까 내가 그래서 그냥 11 o'clock이라.
<laughs> 왜 붙여놔 놓으라 했어요?
난 붙여놓은지도 몰랐다.
소통이 안 됐네. 뭐야?
발음 아니 발음 어느 노래에서 못하겠다. 일본어로 해야 되네.
짠.
몰라. 아, 이런 거 찍으면 또 편집해서 쓴다는데. 한번 여기 쳐다봐.
캡처하면 돼요. 끝. 지금 10일 3시 다 돼가는데 집에 들렸다 짐 놓고 또 나갑니다. 비가 오다 말다 오다 말다 하는 날씨예요. 기다리래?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はい、お待たせしました。味噌カツの定食です。お待たせしました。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煮込みハンバーグの定食です。
어? 이겨? 짠. <laughs> 왜 저래?
<laughs> 람보르기니다.
아니 나는 이런 소리 내라 했는데 무슨 차 소리네. 미쳤어.
무슨 신나가지고
나 울어. 나 울어. 봐봐. 봐봐.
신나가지고 뭐.
해봐, 뭐, 아, 해봐, 놀란 소리.
아.